어서 오십시오. 자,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. 자, 감기 조심하시고. 자, 오늘 딸기 한 팩에 팔천구백 원씩. 아, 싱싱합니다. 맛있는 거 딸기 한 팩에 팔천구백 원. 다라이 딸기는 한 달아 이만 삼천팔백 원. 자, 사이즈 좋고 양도 많고 맛있는 거. 다라이 딸기가 한 달아 이만 삼천팔백 원. 팩은 팔천구백 원. 자, 양이 많지 않습니다. 자, 싱싱한 거 전부 오늘 새로 들어온 거죠. 딸기가 한 팩에 팔천구백 원, 다라이가 이만 삼천팔백 원. 한라봉 한 박스 삼만 이천팔백 원, 천혜향 삼만 구천팔백 원. 자, 체리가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체리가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낑깡이 자, 육천오백 원. 바나나는 한 송이에 삼천구백 원입니다. 바나나 삼천구백 원. 그린 키위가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자, 귤이 일 킬로그램 한 팩 육천구백 원. 한라봉이 세 개 한 팩 오천구백 원. 네대양이 세 개 한 팩 육천구백 원. 자, 천혜향이 세 개 팔천구백 원이고요. 자, 곶감 말랭이가 한 팩에 육천구백 원. 상주 곶감은 자, 한 봉지 만 사천구백 원. 다 나가고 하나 남았네요. 자, 파인애플이 한 통에 오천구백 원. 좋습니다. 자, 파인애플 한 통에 오천구백 원. 자, 오늘 야채 코너 싸게 시원하게 자, 날립니다. 자, 무 하나 천 원씩. 자, 오늘만. 자, 무가 하나 천 원. 자, 알배기도 한 통에 천 원. 자, 해남 알배기 한 통에 천 원. 돈나물이 한 팩에 천 원. 자, 상추가 한 봉지 천 원. 피망이 한 봉지 천 원. 자, 토시 천 원, 물미역 천 원. 자, 양송이 버섯 한 봉지에 천 원, 천구백팔십 원 두 가지. 자, 오늘의 추천 상품은 예, 제주무 한 개 천 원, 알배기 한 통 천 원. 자, 돈나물이 천 원. 자, 돈나물은 예, 씻어서 초장만 뿌리면 끝납니다. 자, 세상에서 가장 간편한 나물 요리. 자, 돈나물 깨끗이 씻어서 그냥 예, 물기 빼고 초장만 뿌리면 돼. 자, 맛있는 거 몸에 좋은 거 돈나물 한 팩에 천 원, 알배기 한 통에 천 원, 제주무 하나 천 원. 자, 상추가 한 봉지 천 원, 피망이 한 봉지 천 원. 자, 싹싹 양송이 버섯 한 봉지 천 원. 자, 큰 거는 천구백팔십 원.
자, 방울 양배추죠. 방울 양배추. 작아도 영양가 엄청 높습니다. 쪄 드시고 그냥 드시고. 자, 한 팩에 오천구백팔십 원. 자, 국산 브로콜리를 싸게 드립니다. 천구백팔십 원씩. 자, 슈퍼푸드, 슈퍼푸드. 자, 국산 브로콜리. 자, 살짝 쪄 드세요. 예, 삶지 말고 쪄야, 예, 영양분이 그대로. 자, 식감도 살아있고. 자, 국산 브로콜리 한 송이 천구백팔십 원. 자, 몸에 좋은 거 슈퍼푸드. 국산 브로콜리 한 송이 천구백팔십 원. 자, 머위 한 봉지 이천 원. 취나물 한 봉지 이천 원. 냉이가 한 봉지 이천 원. 자, 깨수는 한 봉지 이천오백 원. 자, 세발나물 한 봉지 천오백 원. 생강 한 봉지 사천구백 원. 밤고구마 한 봉지 삼천구백 원. 자, 표고가 한 봉지 삼천구백팔십 원. 자, 오늘 표고 비싼데. 자, 싸게 드리네. 자, 정육 코너입니다. 한우 육회 한 팩에 구천구백 원. 한우 사골 한 병에 팔천구백 원. 자, 우조기 한 조개 만 오천 원. 사골이 다섯 근에 만 원씩. 자, 한우 사골 국물 잘 나옵니다. 자, 다섯 근에 만 원. 잡뼈 백 그램에 육백 원씩. 자, 한우 잡뼈 백 그램에 육백 원. 자, 감자탕용 생등뼈 백 그램에 삼백오십 원. 자, 오늘 감자탕 한번 했어요. 자, 시래기 넣고, 우거지 넣고, 자, 신김치 넣고, 자, 등뼈 백 그램에 삼백오십 원. 자, 감자탕용 생등뼈 백 그램에 삼백오십 원. 양념구이 일 점 오 킬로그램. 자, 소입니다. 소 양념구이 일 점 오 킬로그램 이만 칠천구백 원. 돼지 왕구이 일 점 삼 킬로그램 구천구백 원. 엘에이 갈비가 백 그램에 사천구백 원. 자, 오늘 앞다리살 싸게 드리네. 앞다리살. 자, 한 근에 칠천구백 원씩. 앞다리살 한 근에 칠천구백 원. 자, 세일입니다. 자, 앞다리살 한 근에 칠천구백 원. 자, 싸게 드리네. 자, 수산 코너입니다. 훈제연어 한 팩에 만 오천구백 원. 냉동 꽃게 백 그램에 천삼백 원. 자, 피용합이 백 그램에 사백오십 원. 자, 냉동 고등어 두 마리 만 구백 원. 생굴이 백 그램에 삼천 원, 고니가 백 그램에 천삼백오십 원. 자, 생물 가자미 대짜 한 마리 만 이천구백 원씩. 가자미 중짜 만 구백 원.
생물 삼치 대짜. 자, 만 삼천구백 원씩. 자, 매생이가 한 팩에 삼천 원. 전복 중짜 여섯 마리 만 삼천구백 원. 자, 냉동 한락지 네 마리 만 이천구백 원씩. 노르웨이 자반 한 손에 구천구백 원. 바지락이 한 봉지 천칠백 원. 자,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 한 접시 구천구백 원씩. 자, 매생이 좋습니다. 한 팩에 삼천 원. 자, 매생이 전, 매생이 굴국. 자, 매생이 국. 자, 할 게 많습니다. 매생이 한 팩 삼천 원. 생물 삼치 대짜 한 마리 만 삼천구백 원. 자, 가자미 끝내줍니다. 자, 큰 거 한 마리 만 이천구백 원, 중짜 만 구백 원씩. 자, 싸게 싸게 드리죠. 자, 햇반 열 개짜리 구천구백 원. 자, 전단 세일 가격으로 드리네요. 자, 햇반이 십이짜리 구천구백 원. 비비고 왕교자 만두 팔백사십 그램짜리 칠천구백팔십 원. 자, 팔도 왕뚜껑. 자, 팔도 왕뚜껑 육 입 오천구백팔십 원. 틈새라면 사천이백팔십 원. 자, 누룽지가 네 봉에 만 원. 자, 누룽지가 네 봉에 만 원. 자, 문자 쌌습니다. 자, 백설 소면 중면 칼국수 구백 그램 이천구백팔십 원. 자, 틈새라면이 사천이백팔십 원. 안성탕면 순화군. 자, 삼천이백팔십 원씩. 자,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 오늘 문자 쌌습니다. 자, 오늘 야채 코너는 자, 무가 하나 천 원. 자, 알배기가 한 통에 천 원. 자, 돈나물이 한 팩에 천 원. 상추가 한 봉지 천 원. 자, 청피망 천 원씩 드립니다. 청피망이 작아도 여기 향이 좋고 식감이 좋고 맛있습니다. 자, 청피망 자, 한 봉지 천 원. 자, 알배기 한 통 천 원. 돈나물 천 원. 상추 한 봉지 천 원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 자, 오늘 청과 코너 추천 상품은 딸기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좋습니다. 한 팩에 팔천구백 원. 자, 늦게 오시면 없습니다. 자, 양이 얼마 안 됩니다. 자, 다라이 딸기 삼만 이천팔백 원. 다라이 딸기가 한 달아 삼만, 자, 이만 삼천팔백 원. 예. 다라이 딸기 이만 삼천팔백 원. 팩은 팔천구백 원. 한라봉이 삼만 이천팔백 원. 천혜향이 삼만 구천팔백 원. 자, 오늘 청과 코너는 딸기 강력 추천입니다. 싱싱하고 맛있는 거 한 팩 팔천구백 원. 다라 이만 삼천팔백 원.
자, 야채 코너는 제주무 천 원, 알배기가 한 통 천 원, 돈나물이 한 팩 천 원, 상추 천 원. 자, 톳나물이 천 원. 자, 알배기가 한 통 천 원입니다. 자, 돈나물 천 원. 자, 싸게 싸게 드리죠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